9쪽 잠언 8장 17절부터 21절입니다. 사실은 1절부터 봐야 되지만 본문이 길어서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17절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것은 시작. 이것은 내 성경입니다. 성경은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내가 얼마나 복되고 사랑받는 사람인지 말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명과 비전을 품고 살아야 할지 가르쳐 줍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선언합니다. 내 심령이 열려있는 만큼 나는 새로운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꺼이 듣겠습니다. 아멘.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오전에는 제가 이쪽 편에 앉아 계시는 분들 대충 훑어보다가 소영자매가 온 줄 몰랐는데 소영자매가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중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여러분 너무 더웠는데 이번 주는 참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 더위가 지금 서울로 다 갔습니다. 소영이 주영이가 지금 힘들어합니다. 쌤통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laughs> 그 이야기를 들었는지 피서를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굴 보고 제가 뜨끔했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문제를 하나 낼게요. 행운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시겠어요? <laughs> 행운이 좋습니까? 행복이 좋습니까? 예. 막 머릿속 좀 복잡합니다. 그죠? 야, 이거 재수 좋은, 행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행복한 게 좋은 건지. 자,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여기에 행복과 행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laughs> <laughs> 예, 목사를 당황하게 하시는데요. 예, 제가 여러분들 속마음은 다 모르겠지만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혜를 구하시는 게, 지혜를 가지는 게 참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직접 다 안 읽었는데 1절, 2절, 3절에 계속해서 무슨 내용이냐면 지혜가 외친다. 지혜가 숨어 있는 게 아니고 은밀한 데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지혜가 마치 사람처럼 사거리에서, 네거리에서, 저 높은 곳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성문에서, 문 앞에서 지혜가 소리를 친다는 겁니다. 뭐라고? 내가 여기 있다! 지혜가 여기 있다! 꽁꽁 숨어서, 야, 지혜가 어디 있지? 지혜가 어디 있는 거야? 뭐가 지혜야? 이렇게 숨어 있는 은밀한 것이 지혜가 아니라 공개적이고 개방적인 것이 지혜다. 이것을 오늘 1절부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혜는 은밀한 것이 아니고요, 아주 소수의 그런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그들의 소유물, 전유물도 아닌 겁니다. 똑똑하게 그리고 IQ가 높은 사람들만 지혜를 가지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지혜는 네거리에서, 성 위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외친다는 겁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그러니까 그 지혜는 첫 번째로 공개적이고 개방적이다. 여러분, 이렇게 지혜는 숨어 있는 게 아니고 몇몇 똑똑한 사람들의 전유물도 아닌데 왜 오늘날 우리들은 지혜롭지 못하고 우리는 점점 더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어리석어서 뒤로 물러나는 이런 퇴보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사야 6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여러분, 보여주면 이게 뭐지 하면 보여주면 아, 그것은 컵입니다. 컵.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들려주면 아, 예, 이거는 종소리입니다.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보여주고 하나님이 들려주어도 백성들이 보지를 못하고 깨달지를 못하고 그 지혜에 관심이 없었다. 이사야 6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새벽기도 때 이사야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이사야서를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계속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하겠다. 너희들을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해를 하죠. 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질대로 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그냥 마구잡이로 무작정 모든 사람들을 다 심판해버리시는 그런 무서운 하나님이신가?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갑자기 욱하는 마음 가운데 유다 백성들을 벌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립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경고하십니다. 너희들 돌아와라. 너희들 정신 차려라. 너희들 깨어나라. 그렇게 있으면 너희들 망한다. 죽는다. 너희들이 내 말을 들어야 산다. 그 죄악의 길에서, 우상숭배의 길에서 빨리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하나님께서 한 번 두 번 경고하시고 또 그들을 참으시고 또 다시 기회를 주시고, 이사야서에 그 말씀이 가득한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돌아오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내용이 이사야서의 말씀인 것입니다. 결국은 뭐냐면 우리 마음이 너무 완악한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바로 왕의 마음이 굉장히 교만하고 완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 한두 번, 세 번 정도는 좀 반대를 하고 좀 하나님께 대들다가도, 아니 네 번째 벌, 다섯 번째 벌, 여섯 번째 벌 이렇게 하면 여러분, 이 바로 왕이라고 할지라도 이집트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믿고 있는 모든 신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항복해야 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마음 가운데 완악한 마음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그 벌을 면해주면 개구리를 없애주고 그리고 물을 다시 깨끗하게 해주고 그리고 또 병들을 낫게 해주면 다시 교만한 마음, 완악한 마음이 들어서 우리는 너희들을 못 보내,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너무 완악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꽁꽁 숨겨둔 것이 아니고 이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들에게 공개적으로 개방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기 있다. 뭐 낮은 곳에서 이야기하고 숨은 곳에서 이야기하면 어디서 들리는 소리지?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 지혜는 높은 곳에서, 사거리에서, 네거리에서, 성문 앞에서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것을 못 들을 수 없고 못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나 하나님 없어도 살아. 아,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전부 다 저 멍청한 사람들이야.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던 대로 살 거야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들을 자꾸 마음에서 멀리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귓등으로 듣지 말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면 그것을 정확하게 보고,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진리의 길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구나, 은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잘 보시고 잘 들어서 마음에 잘 새겨가지고 이 지혜의 길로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참 어리석다, 너희들은 참 미련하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고 혹은 대학을 나오고 혹은 대학원을 나와서 굉장히 똑똑하다고 할지라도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 배운 사람입니다. 저 외국까지 유학 갔다 온 사람이고 박사학위 받은 사람입니다. 이거 왜 이러십니까? 라고 말할 인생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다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미련한 자들입니다. 내가 글자를 알고 모르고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 그 명철에 대해서 굉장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여야 돼요. 오늘 우리 교회 방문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제가 그분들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두류마을에, 그리고 저 하곡에, 그리고 옥산 1, 2, 3, 4리나 혹은 다른 데 마을 어른들을 찾아뵙고 인사하고 하다 보면 그분들 중에는 아유, 나는 괜찮아. 나는 신경 쓰지 마세요. 목사 어른, 목사 양반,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정말 괜찮습니까? 정말 70인생, 80인생 이렇게 그냥 쭉 살다가 그냥 그렇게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면 괜찮습니까? 정말 당신은 괜찮은 사람이고 유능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지금 나를 부르고 있습니다. 제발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똑똑한 사람이고 나는 꽤 실력 있는 사람이라고 교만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반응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짓하실 때 거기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나는 평생 농사밖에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아니요, 그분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요. 아유, 나는 그냥 늘 안강시장에서 장날에 물건 자판 깔아놓고 채소 팔고 과일 팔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니요, 그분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혜는 지금 사방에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저기 저 사방 말고 사방 동네 말고요. 예, 사방에서 우리를 부르고 있어요. 예, 그 지혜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반응을 해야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지혜는요, 우리 자신, 우리 사람의 가치를 굉장히 높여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아들, 딸이 누구한테 갔는데 그 사람들 앞에서 무시를 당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견디시겠습니까? 못 참잖아요. 나도 누구한테 무시당하면 싫고 우리 새끼들이, 우리 자식들이 누구한테 무시당하면 싫잖아요. 그것을 누가 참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정도 된다, 우리 애들이 이 정도 된다, 그것을 좀 가치를, 어떤 나의 어떤 존재의 가치를 그렇게 높이는 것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죠. 어떻게 하냐? 많이 가지는 거로. 야, 나는 저 옆집 최 씨보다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 그것으로 괜히 어깨에 힘을 주는 거예요. 또 집을 좀 번듯하게 지어봅니다. 아유, 저 옆집 박씨 집은 다 지금 뭐 쓰러져 가는데 우리 집은 이봐 이번에 큰 넓히고 리모델링하고 야 이번에 쫙쫙 했어. 아, 이러면서 그 박씨 앞에서 다 어깨에 힘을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차를 멋진 걸 뽑습니다. 그래서 막 굉장히 좋은 외제차를 딱 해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뽑았다고 탁 자랑을 하죠. 그러면 괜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또 자기 집, 자기가 타는 차 이런 것으로 자기의 존재 가치가 높아지는 줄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옷을 좋은 옷을 입어요. 어떤 분은 몸에 액세서리를 굉장히 비싼 것들을 많이 하고 다니는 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취미생활을 남다르게 합니다. 늘 골프장에 가는 그런 분들, 아주 고급 스포츠 이런 거. 아유, 그 뭐 탁구나 이런 것들은 그 서민들이 하는 거지. 우리는 이렇게 늘 그냥 이렇게 골프장에서 다 이렇게 하지. 아, 이번에 비행기 타고 저기 필리핀에 가서 한번 골프해야지. 이런 식으로 자기의 존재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늘 탁구장에서 탁구 열심히 하시는 이선혜 권사님 이런 분들을 굉장히 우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남이 모르는 지식, 남다른 성공, 그리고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면서 나는 저 사람들하고는 수준이 달라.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것을 우리가 어디에다가 자랑하느냐 하면 SNS에 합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목사님도 지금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페이스북, SNS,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런 데다가 나는 오늘 뭘 먹었다, 나는 오늘 어디 갔다, 나는 행복하다, 막 이렇게 해서 막 찍어서 올립니다. 그러면 자기가 괜히 지금 나는 너무 행복하고 나는 너무 잘났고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누가 SNS에 나는 지금 힘들어요, 나는 오늘 밥 굶었어요, 누가 인스타그램에 오늘 나는 옷이 없어요, 누가 그런 거 합니까? 다들 잘 먹고 잘 지내는 거 그런 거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야 내가 남들보다 좀 존재적으로 가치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비싼 옷 입고 이번에 새 차 뽑고 이번에 집 리모델링하고 이번에 해외여행 갔다 오면 내 존재 가치가 높아집니까? 아니에요. 성경 말씀 6절과 7절에 인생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가 내가 너희들에게 선한 것을 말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정직한 것을 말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진리를 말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우리 안집사님 딸 지혜 말고요. 지혜가 선한 것이 무엇인지, 정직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겠다라고 하면서 그게 악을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가치는 집을, 돈을, 여가생활을, 취미를, 액세서리를 갖춘다고 해서 사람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정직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고 그리고 악을 멀리할 때 그 사람의 존재 가치가 높아진다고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8절과 9절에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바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한 4년 정도 같이 제가 담임으로 여러분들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것을 좀 여러분들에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이분이 4년 전보다 훨씬 말이 달라졌다.
말이 달라졌다. 말. 언어 생활이 달라졌다. 이거 정말 듣고 싶습니다. 아, 저 집사님이 4년 전에는 막 자꾸 죽겠다고 하고 재수 없다고 하고 이게 다 내 팔자라고 하고 어이구 내 놈 이런 인생 막 이렇게 하더니 지금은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자꾸 이런 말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게 신앙의 연륜하고 혹은 직분 이런 거하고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목사님인데, 어떤 분은 장로님인데, 어떤 분은 안수 집사님이고 권사님인데 1년 전이나 5년 전이나 말이 늘 똑같아요. 그냥 부정적인 말들, 뭐 이렇게 세속적인 말들이 있는 분들, 우리 교회 분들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픕니다. 8절과 9절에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그러니까 말이 바뀐다는 거예요. 지혜 있는 사람, 명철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말이 바뀐다는 거예요. 왜곡되고 삐뚤어지는 말이 없습니다. 말을 우리가 삐뚤어진 말을 하고 왜곡된 말을 하니까 사람들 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옥산 1, 2에서 들은 말을 1위에 가가지고 이상하게 퍼뜨리고 옥산 1위에서 들었던 말이 옥산 4리에 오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말을 자꾸 옮겨 다니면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말이 왜곡되는 사람이고 마음에 지혜가 없는 사람이에요. 교회당에 와서도 이 집사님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또 저 사람한테는 또 다르게 또 말을 하는 겁니다. 온 교회 소문을 이상하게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지혜롭지 못하고 명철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10절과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금이 얼마나 귀합니까? 요즘은 돌잔치 때 돌반지, 금반지 합니까? 이종욱 집사님 혹시? 고개를 이렇게 심하게 흔드네요. 요즘은 돌반지, 이 금반지 이게 안 돼요. 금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런데 금이 얼마나 귀합니까? 은도 귀해요. 골드나 실버 다 귀한 건데 그것보다 더 귀한 것, 진주보다 더 값진 게 뭐냐? 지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에 황제가 있었습니다. 실제 인물입니다. 이름이 좀 독특한데 발레리아누스. 이 황제가 보물 모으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보물.
그래서 황제가 욕심을 내가지고 온 나라에 있는 보물들을 막 모으는데, 어느 날은 어떤 교회의 그 수도원에 보물이 있다는 이야기를 이 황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의 책임자로 있는 수도사를 불렀어요. 이봐, 그 교회의 그 수도원에 보물이 있다면서 그 당장 가지고 와, 이렇게 명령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도사가, 우리 교회에는, 우리 수도원에는 보물이 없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다 들었는데 그 너 보물 그거 다 가져와, 이렇게 했습니다. 3일 만에 가지고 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도사가 뭐 보물이 없는데요. 교회에 보물이 없어요. 3일 뒤에 이 황제가 다시 불렀는데 아무것도 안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니, 내가 3일 동안에 시간을 주고 보물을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왜 안 가지고 왔냐라고 하니까, 아이고 임금님, 황제님, 우리 수도원에는, 우리 교회는 보물이 없고 진짜 보물이라고 한다면 여기 있습니다라고 문을 딱 여니까, 그 황제 궁에 문을 여니까 이 수도사가 데리고 왔던 사람들, 병자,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힘든 사람, 다리 절물거리는 사람, 막 머리가 아픈 사람, 온갖 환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 줄줄줄줄줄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황제가 놀라는 거죠. 아니, 저 사람들이 어떻게 보물이냐 하니까, 황제님, 우리는 교회의 보물들을 다 팔아서 그 돈으로 저 아프고 병들고 가난하고 힘들고 늙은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고 구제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우리의 교회의 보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괜히 가진 사람들 부러워해요. 아이고, 이번에 저기 김씨 집 저 사람들이 이번에 땅값이 올랐다더라. 아이고 부러워라. 아이고 이번에 저 황씨 집에 저 집 애가 이번에 시험에 합격돼 가지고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더라. 아이고 부러워라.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누군가가 뭘 가지고 무엇이 된 것에 대해서 부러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더 낮아져야 돼요. 자꾸 비우고 내 안에 있는 것들을 깨고 부수고 그렇게 낮아져서 주님을, 이웃을 귀하게, 아까 우리 찬양하는 분들이 너무 멋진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찬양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세상 사람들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할 때, 아, 건물이 굉장히 높은, 주차장이 아주 반듯반듯한, 그리고 막 교회 재정이 막 100억, 200억이 되고 교육관 비전센터 해가지고 막 굉장히 높이 올리고 그 교회에는 막 검사, 판사, 뭐 사장님이 있고, 어휴 이번에 막 뭐 돈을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와, 그런 교회 되게 하소서. 아니에요. 가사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저는 104년이 되는 올해 아까 우리 원로 목사님 잠시 인사를 드렸지만 사실은 아까 무슨 생각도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 교회 은퇴 원로 장로님들도 한번 자리에 세우고 싶었고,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도 세우고 싶었고, 교회 정말 오랫동안 우리 교회를 섬기며 수고하셨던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참 수고 많이 하셨고 감사하고 내년에도 제가 이런 인사 드리겠지만 여러분 이분들이 보물이고 또 우리가 보물이고 우리가 그렇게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소서. 그래서 지혜의 사랑, 사랑의 지혜를 입으시고 누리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88.